저는 지금 전시를 보러 가고 있는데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온 게 처음인데 여기 예전에 제가 한번 그냥 사-, 운동 삼아서 여기까지 걸어온 적이 있었는데 이 길을 따라서 가는 줄 몰랐어요. 여기가 어떤 풍경이냐면은요, 그 미술 전시를 보러 가는 거거든요. 인도네시아 작가 작품을 보러 가는 건데요. 제가 우연히 그림을, 이번에 전시되는 그림을 봤는데 그림이 너무 슬픈 거예요. 표정이. 그래서 다른 작품들은 어떤가 궁금해서 오늘 전시를 구경하러 갑니다. 어떤 전시인지 너무 궁금하고요. 오랜만에 전시를 보는 거라서 또 설레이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록이 우거진 데서 걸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그럼 전시장에서 뵐게요. 여기서부터 길만버락인데요. 제가 발음을 제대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길만버락은 아트갤러리가 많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여기가 아트갤러리가 많이 생기기 전에 이 차 세계대전 전에는 여기가 영국군 훈련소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경우에도 일본이랑 가장 마지막까지 싸운 곳이 이곳이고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도, 어, 싱가포르 군대들이 여기서 훈련을 받고 했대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군인들이 사용하던 모든 건물들이 아트갤러리로 바뀌었습니다.
그냥 아판디라고 족자카르타에 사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작가는 내가 볼 때 대강 그, 그 꼭두각시에 대해서 뭔가를 얘기하고 싶은 모양인데, 그 꼭두각시의 본질과 자기 자신의 본질 사이에 있는 그 관계, 그 사이에 있는 그런 것들을 그 기억과 어떤 그런 것들로 끄집어내고 싶어하는, 예, 자기를 객관화시키고 내 나름대로 해석이에요. 예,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여러분은 작품을 보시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시나요? 저는 공허하고 적막하고 슬픈 눈빛이 가슴에 일렁였어요. 또 이 속에서 희망을 찾아가는 걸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셨고요. 작품 옆에 설명이 전혀 없는 특이한 작품전이었어요. 그래서 한편 좋았습니다.
혼자 오는 것도 좋지만 여럿이 오니 각자 서로 다른 느낌을 공유할 수 있어 재미있었습니다. 십이월 십삼일까지 길만버락 미즈마 갤러리에서 전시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다녀오세요. 이 작품의 작가는 이완 에펜디라는 인도네시아 작가거든요. 어, 우리나라 경주 같은 인도네시아의 족자카르타 혹은 욕자카르타라고 불리우는 그런 도시에서 태어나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천구백육십오 년 가을부터 천구백육십육 년 봄까지 대량 학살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일종의 쿠데타라고 할 수 있는데 구월 삼십일 날 군 장성들을 포함해서 여섯 명의 군인들을 죽여서 그리고 버려진 우물에다가 그 시신을 버렸다고 합니다. 쿠데타를 일으키려는 집단이 그런 일을 하고 나서 그 일을 마치 피케이아이라는 어떤 정치 정당이 그 일을 했다고 이제 몰아간 거예요. 그래서 피케이아이 정당원뿐만 아니라 정당에 가입됐다고 추측되는 사람들까지 무작위로 전부 다 죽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학살당한 희생자가 오십만 명이라는 얘기도 있고 오십만 명이 넘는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학살된 사람뿐만 아니라 투옥된 사람들은 백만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이 이완의 할아버지도 투옥이 되셨던 거예요. 투옥 되셨다가 이완이 태어나는 날, 그날 바로 출소가 되셨다고 합니다. 이 쿠데타로 인도네시아의 대통령이 바뀌게 되고 그 바뀐 대통령이 삼십 년간 장기 독재 집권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삼십 년간 독재 집권을 하면서 이 학살에 대해서 함구하도록 했대요. 역사 교과서에서도 실리지 않았고 그리고 사람들도 함부로 이제 바깥으로 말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벌어진 일이니까 거의 삼십 년이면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까지도 아무도 이런 얘기에 대해서 쉽사리 말을 하지 못했던 거예요. 인도네시아에서. 이완의 초기 작품들을 살펴봤더니 굉장히 컬러풀하더라고요. 그 이완이라는 이 작가분은 초기에는 인터넷도 영향받고 어떤 만화 같은 데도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컬러풀한 그림을 그렸대요. 그런데 두 번의 기회로 미국에 가게 되는데 거기에서 이분의 인생이 좀 바뀌게 되는 것 같아요. 미국에 갔을 때 거기에 있는 예술가들이 어떤 굉장히 민감한 사항에 대해서 얘기하고 토론하고 그걸 어떤 식으로 예술로 승화시킬지에 대해서 고뇌를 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면서 본인들 나라의 아픔이었던 이 대량 학살에 대해서 생각을 했나 봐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와양이라고 동남아시아에서 많이 하는 그 그림자 인형극 놀이가 있거든요. 말레이시아에도 있고 인도에도 있고 그리고 인도네시아에도 있고 중국에서도 하는데요. 그런데 전문가들이 인형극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와양이 기원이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 와양이 인도네시아가 오리진이 아닐까 그런 얘기를 했었나 봐요. 그래서 이 작가가 굉장히 어떤 자부심 같은 걸 느끼게 된 거예요. 그런 일을 계기로 이 작가는 어, 종이 인형을 만드는 작가로도 변하고, 그리고 인형극단의 또 한 명의 공동의 창시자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대량 학살을 주제로 한 인형극을 만들어서 무대에 올리게 된 거예요. 그 인형극을 통해서 그는 그 인형극과 그리고 본인이 캔버스에 그리는 그림들하고 동떨어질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같은 주제를 담은 그림들을 그리기로 생-, 마음을 먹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인형극이 처음에 시작되면 관객들은 처음에 약간 의심을 가지고 본대요. 그 의심이라기보다는 어떤 과학적인 면모를 본다는 거죠. 인형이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 걸까? 이제 그런 거를 처음에 보기 시작을 한대요. 그러다가 인형극이 진행되면서 관객들은 그 인형이 마치 어떤 살아있는 존재처럼 그렇게 느끼고 거기에 감정이입을 하고 인형이 느끼고 인형이 움직이고 인형이 표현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어떤 생명체가 그거를 표현하는 것처럼 그렇게 받아들이고 감정이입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걸 보면서 본인이 그리는 그림도 단순히 도화지에다가 재료들을 이용해가지고 터치를 하는 그림이 아니라 그 그림을 봤을 때 사람들이 감정이입을 하고 거기서 느끼고 그 그림과 대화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리기를 원했었나 봐요. 그게 작가의 의도였다면 작가는 정말 성공한 것 같습니다. 사람은 본래 측은지심이 있어서 그런지 이 그림의 어떤 공허한 눈빛과 굉장히 좀 슬픈 것 같고 아픈 것 같고 쓸쓸한 것 같고 그러한 눈빛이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었거든요. 어느 순간 그림에 빨려 들어가서 묻고 싶더라고요. 무슨 일이 있는 거냐고, 괜찮은 거냐고. 그러니까 작가의 의도대로 그림하고 소통이 되고 그림을 어떤 생명체로 여기는 거잖아요. 아니면 작가가 이런 그림을 그리면서 그 어떤 모든 그 아픔에 대한 에너지를 쏟아 부으면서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그림을 보는 관객들이 그 에너지가 느껴져서 같이 아파하고 슬퍼하고 그러는 건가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와양이라고 이렇게 그림자 인형극 체험한 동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위에 걸어 놓을 테니까 이 클릭하셨다가 이 영상 끝나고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영상의 거의 마지막 부분에 실제로 그림자 인형극에 사용되는 인형들이 나오거든요. 그 인형을 만드는데 몇 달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신기하고 재밌는 내용이 있으니까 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